저번 동영상에 이어서 이제 상판은 다 제작이 됐고 이제 아래쪽 판을 만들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DC to DC, 그러니까 감압 12V나 24V가 들어와서 얘를 통해서 5V 단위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5V가 일로 들어오고 그라운드 나가고, 그래서 이쪽 보드에다 연결해 주면 되는데, 중간에 플러스에는 이제 스위치를 달아서 전원을 통제해 주고, 그럼 이제 전원 공급 부분은 끝났습니다. 센서 부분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요 비접촉식을 쓰기로 했는데, 이 전원 공급되는 부위가 12V 혹은 24V가 사용할 수 있으니까 PC817을 써서 이렇게 사용했는데, 이제 NPN 센서고 맨 위에 갈, 흑, 청, 갈, 흑, 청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 요 플러스 들어오는 거 두 번째 거를 이쪽 위에 상단 플러스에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맨 위에 상단에 있는 거는 요 센서를 통해서 들어오는 거를 D2에다가 넣어주면 되고, D2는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고정을 시켜 놓고 이제 납땜을 좀 이 플러스 부분에 해야 되니까 일단 전원 플러스는 이제 스위치 통해서 이쪽 5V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그라운드 부분은 연결을 하고, 요 D2도 그래서 이렇게 꽂아주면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전원 공급은 요 케이블 그랜드를 통해서 배선 연결하고, 그래서 여기다가 요 들어오는 부분은 플러스 12나 24V 연결하면 되고, 그 다음에 센서는 일반 뭐 레이저나 그런 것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저처럼 NPN 센서나 뭐 PNP를 다셔도 되고, 그거는 하여튼 요 D2에다가 항상 풀업 저항이 걸려 있으니까 그게 0으로 떨어지면 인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됐습니다. 플러스 공급하고 마이너스 단자 이어놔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D11번, D12번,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D11하고 D12가 있는데 배선을 빼서 요 바깥으로 빼고 그라운드도 하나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모터의 펄스하고 방향 그거까지 다 끝납니다. 그래서 요걸 이렇게 보시고, 그러면 지금 보면 전원, 그 다음에 센서, 원점 센서, 그 다음에 펄스하고 DIR, 그 다음에 그라운드 하나 신호 나오는 걸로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전원 스위치까지 달아서 1축 컨트롤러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